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바이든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의장 때문에 재선을 하지 못할 것이다. 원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 뭐 비슷한 말이죠. 당선 가능성을 위협하고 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굳이 또 어, 리플 씨이오 빵형이 입을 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입을 또 털었네요. 그리고 얼마 전 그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 업계 씨이오는 모두 다 감옥에 갈 거라고 비방을 했었죠. 그 말을 하니까 대놓고 어, 게리 겐슬러를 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깊이 해야 될 말까지 하고 있어요. 게리 겐슬러, 에프티엑스, 샘 뱅크먼하고 연루가 됐다는 이야기가 한동안 떠 있었죠. 그 이유는 샘 뱅크먼이 엠아이티 출신인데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게리 겐슬러는 엠아이티에서 강의를 했었죠. 스승과 제자. 이제 그런 어, 행동들을 보고 겐슬러가 샘 뱅크먼에게 아첨을 했고 미 법무부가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를 기소할 때 겐슬러는 초대도 받지 못했다. 미국 국민을 위해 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진작에 해고됐어야 된다. 선을 좀 넘었죠. 어쨌든 갈링하우스 보기에는 민주당이 집권을 하는 걸 반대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게리 겐슬러 이렇게 보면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민주당에서 아마 조만간 암호화폐에 관한 정책들을 바꿀 겁니다. 미국 대통령 되는 게 중요하지 이게 뭐라고 그걸 그렇게 붙잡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보면 금리 정책에 관한 기조에 암호화폐가 살짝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어쨌든 대중들의 인식은 비트코인, 암호화폐가 달러를 대체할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충분히 달러를 안전하게 모셔놓고 대선을 위해서 암호화폐 정책을 전환하려고 하지 않을까. 어쩌면 아직까지는 박빙이지만 그 박빙의 어, 승부에서 호흡이 가빠질 때, 숨이 탁 찰 때, 그때 분명히 암호화폐를 그들은 히든카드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미국 내 유권자들이 점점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현실적 팩트겠죠. 어떻게 보면 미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생선의 꼬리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급박해졌을 때 그 꼬리가 어쩌면 몸통을 흔들 수도 있다는 걸 그들 또한 충분히 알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최근 재난 사고들이 굉장히 많았죠. 잘 아시겠지만 빗길 운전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더우니까 더위 조심, 비 오니까 비 조심, 태풍이 불면 바람 조심, 코인판에 오니까 코인 조심. 갈수록 삶은 조심할 게 많아지죠. <laughs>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자, 또 게리 겐슬러 이야기입니다. 게리 겐슬러가 드디어 중앙 집중화에 대한 비판을 했습니다. 비준수 및 높은 중앙 집중화. 요거를 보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게리 겐슬러가 모든 암호화폐의 씨이오들은 감옥에 가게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게 있죠. 중앙 집중화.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를 비교했을 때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그리고 엑스알피는 중앙 집, 중앙 집중화가 되어 있다 라고 표현을 했죠. 여기서 말하는 중앙 집중화는 이게 좀 개념이 틀려요. 제가 게리 겐슬러가 리플과의 소송 중에 가장 증권이라고 봐야 될 개념이 오히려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엑스알피는 탈중앙화가 아닌 중앙 집중화된 코인이기 때문에 증권이다라고 태클을 걸어야 된다는 표현을 했었죠. 그런데 그거는 언급조차 하지 않고 이 차 판매에 대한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엑스알피는 증권이다라는 표현을 했죠. 그리고 또 다른 중앙집중화가 있죠. 그거는 여기서 말하는 중앙집중화, 탈중앙화의 개념은 가장 단순하죠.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은 수정 보완이 불가능하다, 해킹되지 않는다가 가장 큰 개념이죠. 그리고 그 비트코인을 가지고 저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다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거래하는 것까지는 그나마 괜찮죠. 제가 A라는 사람에게 일 비트코인을 보냈는데 잘못 눌러서 열 개의 비트코인을 보냈다. 그러면 제가 아는 사람에게 보냈기 때문에 아홉 개의 비트코인을 다시 받으면 되겠죠. 굳이 그 블록에 들어가서 십자를 일자로 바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계약서라면 그게 문제가 좀 심각하겠죠. Smart contract. 잘못 입력된 계약서가 수정 보완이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 블록이 정상적으로 생성이 될 수 있을까요? 어쨌든 코딩인데 명령어에 의해서 그 명령어들이 완벽히 수행이 됐을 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잘못 입력된 데이터를 수정 보완하지 못한다면 그 블록이 깨질까요? 아니면 온전하게 계속 유지가 될까요? 잘못된 데이터가 계속 쌓이겠죠. 그래서 엑스알피와 같은 중앙 집중화된 코인, 누군가는 그 데이터를 수정 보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중앙 집중화의 하나의 개념이고, 이제 또 다른 중앙 집중화의 개념은 게리 겐슬러가 말하는 이더리움 작업증명 방식에서 지분증명으로 전환이 돼서 생기는 중앙 집중화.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 지분증명, 말로만 들어도 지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상이 갈 것 같죠. 어떻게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특정 세 개의 주소로 그들이 고래기 때문에 거의 그곳으로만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권력이 중앙 집중화가 되어가고 있죠. 세 개의 지갑 주소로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다. 그 새 주소에 대한 권력은 그만큼 커져갈 수밖에 없다. 그들이 갑자기 어느 날 동시에 이더리움을 던져버리면 우리들 같은 개미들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 이게 또 다른 중앙 집중화의 개념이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비트코인의 용량을 늘리려고 하드포크를 해서 나온 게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는 채굴자 집단의 항의에 의해서 하드포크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채굴자들이 점점 비트코인 거래가 되어가고 있다. 요거를 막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개발자에서 하드포크 후에 나온 게 비트코인 골드죠. 어쨌든 권력은 분산되어야 된다는 게 사토시 나카모토의 생각인데, 점점 자본주의 사회에서 비트코인 또한 이더리움 또한 그들의 권력이 점점 거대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관점에서 봤을 때 게리 겐슬러는 비준수 행위, 은행비밀보호법, 상품거래소법, 자금세탁방지법까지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엑스알피에 대한 보상, 제가 또 비교를 했었죠. 매월 초 리플은 엑스알피를 풀죠. 그리고 판매가 되지 않으면 다시 회수를 하죠. 그걸 보고 어, 잘 모르는 소비자들은, 뭐 인플루언서들도 그런 말 하더라고요. 엑스알피는 계속 매월 풀리고 있다, 팔고 있다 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매분, 매시간 계속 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채굴자에게, 그리고 이더리움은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지만 특정 몇인에게 그냥 그들의 지갑 안으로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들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팔기 위해 거래소에 보냅니다. 도대체 뭐가 틀리다는 겁니까? 요거를 보고 제가 어, 그렇게 표현을 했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지금 당장 보상이 지워지고 엑스알피는 다 만들어진 걸 뿌리고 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를 가지고 뭔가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통화량이라든가 인플레이션율을 어떤 걸 가지고 있을 때 잘 맞출 수 있을까요? 지금도 계속 생성이 되고 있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통화량 조절하기가 편할까요? 아니면 그 전체를 쥐고 수요에 맞게 그때 그 시점에서 적당량을 유통을 시키는 게 통화량 조절에 쉬울까요? 그래서 제가 씨비디씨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디지털 화폐. 엑스알피는 만 달러로 디자인되었다. 미국의 부채. 진짜 미국의 부채를 엑스알피로 해결을 한다고 하면, 그들이 봤을 때 무언가를 조절을 한다고 하면 만들어진 거를 선택하지 않을까요? 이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리 겐슬러는 나는 선거에 대해 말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거에 관해서 본인을 씹고 있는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도 한마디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도 선거에 관해 말할 수 있다. 자, 이 기사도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리플의 president죠. 모니카 롱, 버클리 출신이고 꽤 금융업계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했던 분인데 어쨌든 리플 president라는 직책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도 제가 그렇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잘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도박판의 칩과 같다. 그 도박이 끝나면 도박을 해서 돈을 따서 그 칩을 가지고 어떤 행위를 하죠? 출입구에 가서 현금으로 맞바꾸시죠. 자, 그러면 어떤 게 진짜 돈입니까? 칩이 진짜 돈입니까? 그 칩을 가지고 식사하실 수 있나요? 식당 가서 그 칩 주면 뭐라 그럴까요? 장난하냐고 하겠죠. 이런 저의 어떤 정의가 어쨌든 맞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모니카 롱이 제가 표현했던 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사장 스테이블 비전 및 잠재적 엑스알피 이티에프 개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은 고객 및 은행의 요구에 따라 이루어졌다. 비용 효율적이고 투명한 거래를 촉진할 수 있다. 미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유에스 달러에서 유로화의 거래와 같이 유동성이 풍부한 주요 결제 경로에서 효율성을 최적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이제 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대조적으로 엑스알피는 특히 비용이 더 많이 들고 유동성이 적은 결제 경로에서 계속해서 가교 자산 역할을 할 것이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모든 내용들을 함축적으로 하고 있죠. 그리고 리플은 강력한 파트너십과 규제 준수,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여러 번 강조했던 거죠. 리플이 가장 잘했던 일 중에 하나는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이다. 그리고 암호화폐 최초로 미국에서 인정하는 암호화폐가 될 것이다. 그리고 뭐 미국뿐 아니라 지금 유럽에서도 다들 그냥 인정을 하고 있죠. 유에스디티는 내치고 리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강력한 파트너십과 규제 준수를 활용해서 새로운 제품이 시장에서 호평을 받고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스테이블 코인 개발이 진행되었다. 리플의 야망은 결제를 넘어 기업을 위한 광범위한 블록체인 솔루션으로 확장된다. 요 문장 보시니까 제가 자주 했던 말이 떠오르죠. 블록체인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엑스알피가 할 수 있다. 광범위한 블록체인 솔루션으로의 확장. 우리는 리플이 전체적인 기업 블록체인 인프라 제공자가 될 수 있는 몇 가지 새로운 기회를 확인했다. 이 말이 더 무섭네요. 정말 세상을 아니, 눈에 보이는 세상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은 디지털 세상을 다 그냥 가져가 버리겠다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리플 제이의 구글이 될 것이다 라는 표현을 했던 겁니다. 자, 금요일엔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